사업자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대형 RV의 자존심은 바로 카니발입니다. 넉넉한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패밀리카뿐 아니라 업무용 차량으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죠. 다만 부담되는 건 역시 비싼 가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카니발 가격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실제 가까운 대리점 가서 출고하면 얼마인지 알아봐야겠죠? 이번에 연식 변경하면서 새로 나온 X-Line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월마다 152만 원이 나오면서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치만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활용하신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특가 재고 출고 방식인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차량가 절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특가 재고는 대량 물량을 미리 선확보해 두면서 선구매 할인과 부가세 10% 면제 혜택을 받습니다. 이 조건만으로도 차량가가 10% 이상 낮아지며 실제로 약 363만 원에서 513만 원 이상 절감이 가능한데요. 여기에 인수가라 불리는 잔존가치까지 한 번 더 빠지면서 차량가는 훨씬 더 저렴해집니다. 게다가 현재는 단독 프로모션까지 진행 중이어서 말 그대로 놓치면 손해인 대혜자 특가 재고라고 할 수 있죠. 이보다 더 저렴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알뜰 프로모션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매달 22% 더 저렴하게 낮출 수 있고 3년 뒤에는 위약금 없이 반납 후 다른 신차로 교체하실 수도 있답니다. 특히 카니발은 사업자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차량이라 업무용으로 활용하시면 연간 최대 1,500만 원 경비 처리와 9인승은 부가세 환급까지 가능해서 절세 혜택을 보실 수 있는데요. 또한 사고가 나더라도 면책금 30만 원으로 비싼 수리비 걱정 없이 모두 해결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까지 확실히 줄일 수 있죠. 참고로 카니발은 대기 기간이 길지만 저희는 대량으로 미리 확보해 두었기 때문에 일주일 이내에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현재 무료 견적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으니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타사와 다르게 영업자 수수료 0원으로 최저가 견적이니 받아서 비교해보셔도 좋답니다. 오늘 영상이 카니발을 출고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